이천시 잘 알려진 이천점집. 자녀의 학업은 엄마의 간절한 기도가 닿는 길. 장호원읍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바라는 마음에는 언제나 간절함과 사랑이 함께합니다. 특히 아이의 학업 문제가 길을 막고 있을 때 그 마음은 더 깊은 불안과 고민으로 번지곤 하지요. 오늘 상담자님은 이천시 장호원읍에서 중학생 자녀의 학업 문제로 고민하시는 44세 여성 직장인이셨습니다. 아이를 향한 애틋한 마음과 함께 막힌 학업운을 열 수 있는 방향을 진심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아이가 공부에 집중을 못하고 자꾸 성적이 떨어져요. 직장 생활과 육아를 병행하시며 자녀의 교육에 많은 정성과 관심을 쏟고 계신 상담자님. 하지만 최근 아이가 자주 산만해지고 성적은 눈에 띄게 하락하여 걱정이 크셨습니다. 공부에 흥미를 느끼지 못한 채 의욕 없이 시간을 흘려보내는 모습을 보며 혹시 학업운이 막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한 마음으로 금휘궁을 찾으셨습니다. 학업운은 마음과 환경이 조화를 이룰 때 열립니다. 아이의 집중력 저하나 성적 하락의 원인은 단순히 의지 부족이나 능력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치열한 입시 경쟁, 친구들과의 갈등, 환경 스트레스 속에서 자신을 잃어버리기 쉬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아이와의 대화를 통해 감정의 흐름을 읽어주시고 강요가 아닌 이해와 격려의 말로 다가가며 하루 1시간만이라도 함께 계획을 세우고 응원해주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 작은 변화만으로도 아이의 마음이 안정되며 학업 집중력은 놀라운 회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목표는 작게, 칭찬은 크게. 신령님의 말씀에 따르면 상담자님의 자녀는 올 하반기를 기점으로 학업 집중력과 재능이 차츰 꽃피우게 됩니다. 하지만 그 전까지는 성과보다는 자신감 회복이 먼저입니다. 너무 높은 목표보다는 아이가 할 수 있는 수준의 작은 학습 계획을 세우고 그 하나하나를 성취할 때마다 아낌없이 칭찬해 주세요. 칭찬은 아이의 자존감을 키우고 반복은 안정감을 줍니다. 학업운의 회복은 결국 마음의 안정을 통해서만 진정으로 시작됩니다. 금휘궁 신령님의 조언. 첫째, 아이의 마음을 억누르지 말고 따뜻하게 품어주십시오. 둘째, 지나치게 높은 기대보다 아이의 현실을 인정해주세요. 셋째, 매일 규칙적인 생활과 작은 성취의 습관을 만들어주세요. 부모님의 간절한 기도는 반드시 하늘에 닿습니다.
아이의 운은 지금 변화의 문 앞에 서 있으며 그 문을 여는 힘은 따뜻한 응원 속에서 만들어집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는 상담자님의 자녀가 다시 집중력을 회복하고 밝은 내일을 향해 힘차게 나아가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자녀의 고민은 곧 부모의 고민입니다. 하지만 길은 반드시 존재하며 마음을 나누고 믿어주는 것만으로도 학업운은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 자녀의 밝은 미래를 향한 여정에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